이거 우리 어렸을 때 도시락 반찬 싸주면 제일 좋아하는 그거네.
맞아.
야, 렌트.
고등어 일 인분에 옥돔 이 인분입니다. 음, 맛있겠다. 완전 아직도 지글지글지글지글. 아, 맛있는 냄새.
동백고기가 그구나. 그게 맛있잖아.
이건 뭐야?
저 갈비 같네.
갈비찜 같아. 이렇게 잘 나올 수가 있어?
가위로, 가위, 가위 잘라요.
야, 자를까? 손으로?
네. 사장님, 이거 가위로 잘라야 되는 건가요? 뭐요? 옥돔. 거기인데.
보말 미역국.
갑니다.
빨간 걸 눌러.
눌렀어요.
고등어예요. 음.
보말 미역국.
이건 포말 미역국이고요.
보말.
응?
보말.
보말. 너무 맛있어요. 진짜 맛있어요. 감사합니다.
꺼요?
응. 아우, 이뻐라.
아삭아삭 새콤 탕후루, 아삭아삭 새콤 탕후루 맛있어. 탕후루 불꽃이 빙그르 한 바퀴.